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사패산 등산을 갑니다. 사패산은 의정부에 있는 산입니다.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시간 걸렸고요. 등산 오르는데도 일단 한 시간 잡고 있어요. 한 시간 오르고 거기서 좀 쉬다가 내려와서 밥 먹고 집에 가는 루트입니다. 봐봐요. 이 조금씩 푸릇푸릇해지고 이제야 좀 산다운 느낌, 산은 산인데 산다운 느낌이라는 이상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화면이 좀 많이 흔들릴 거예요. 느껴지시나요? 제가 삼각대를 고장내뜨렸어요. 그래서 버리고 새로 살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원래 쓰던 거를 그냥 다시 재구매할까 뭐 고민 중이에요. 부처님 오신 날이 곧이죠? 그래서 등들이 있습니다. 아, 힘들어요. 좀 힘들어요 지금. 이게 삼각대를 들고 다니면 확실히 덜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핸드폰을 해서 이렇게 어? 손을 치켜들고 다니니까 너무 힘들어요. 제가 당연히 어? 이거 명이나물 아니에요? 명이나물? 아닌가? 명이나물 비싸잖아요. 근데 산이요. 오, 이것 봐봐. 벚꽃도 너무 이쁘죠? 지금 멍멍이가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올까봐 무서워요. 저희 집 근처에 또 이런 비슷한 길이 있거든요. 들개들이 갑자기 나타나요. 걔네들은 목줄도 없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최대한 태연하게 원래 알던 애처럼 그냥 어 왔어? 어, 하면 걔네들도 어, 얘가 나를 좀 아나? 이렇게 당황을 하나 봐요. 최근에도 그래서 같이 이제 길동무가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진짜. 제가 조만간 그 친구 만나러 한번 가볼게요. 비가 오는 것 같은데요? 한 십 분 정도 걸어왔는데 여기가 마지막 화장실이래요. 급하진 않은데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마지막이라니까 뭔가 이렇게 짜릿짜릿하네요.
어, 네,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 계곡물이 아주 이렇게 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들리시죠? 아주 되게 기분이 좋아요. 길도 엄청 잘 돼 있어요. 이게 둘레길로 쭉 이어지다가 거의 도착할 때쯤, 정상을 다 와갈 때쯤 한 이십 분 정도만 이제 산을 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뭔가 등산 느낌은 크게 들지 않고 가볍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좋은 느낌입니다. 뚜벅 뚜벅 뚜벅. 이제부터 등산로 시작. 가봅시다. 차라리 이 길을 기대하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어, 오르막길 너무 힘들어. 아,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아니, 역시 산은 쉬운 산이 없었어. 만만하게 보면 안 돼요. 우와! 오르락 내리락 아주 이렇게 장난 없어요. 집에서 커피를 싸왔거든요. 중간에 너무 목말라서 마시고 싶었는데 딱 도착해서 마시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완전 참고 있어요. 좀만 힘내자. 육백 미터 남았어요. 다 왔어, 다 왔어. 고. 갑자기 이렇게 안개가 껴있어. 일단 가. 반등. 진짜 하나도 안 보이죠? 대박이야. 막 이렇게 낭떠러지가 있으면 무서웠을 텐데 안 보이니까 별로 무섭지도 않아요. 이 밑에는 뭐가 있을까? 뭐 산이 있겠죠? 도로가 있고. 배고파. 드디어 커피. 너무 맛있다. 이번엔 김밥을 먹겠습니다. 음. 음. 지금 마음이 조금 급해요. 왜냐면 열한 시 반까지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 이유는 내려가서 알-, 말씀드릴게요. 커피 한 모금 마시고 얼른 내려가겠습니다.
다섯 모금 마셨어요. 가자. 안녕. 까치가. 제가 열한 시 반을 고집한 이유, 이 빵집입니다. 완전 옛날 빵집이죠. 이 녀석 때문에 왔어요. 저희 아빠가 이거는 젓가락으로 비벼야 된다 했어요. 밤, 밤식빵.
せっかくのギバがあらば巡回なんだけど、病欠ってちょっとしたやぼなせるためにあるわけだよね。
밤이 엄청 많은데? 어, 음. 한번 궁금해서 에어프라이어 돌려볼게요. 뭔가 이대로 먹는 건 조금 아까워요.
じゅうごメートル級の巨人。
돌리는 동안 프링글스 먹기. 이렇게 떨어져 앉아. 애니는 담배를 안 피나 봐. 담배 냄새 맡기 싫어서 좀 떨어져 앉았나 봐.
職務質問。
피웠습니다. 여기가 완전 그 모카번처럼 딱딱해졌네요.
カーリーはにねんまえに職務質問を受けていた。酔っ払って酒場の前で寝ていたところを憲兵に保護された。
향이 너무 좋아요. 오, 뜨거워.
その酒場の名は。
その後、この間抜けのせいだ。カーリーの前でコデロインなんて飲んだから。
なんでカーリーのことを知らないと嘘を。